역대 한국 영화 흥행 일 위에 빛나는 명량의 후속작이 팔 년 만에 드디어 닻을 올렸습니다. 전편에서 난세의 영웅 이순신을 연기한 최민식에 이어서 이번에는 박해일이 새롭게 전략가 이순신의 면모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세계 해전 역사의 불멸의 금자탑으로 남은 압도적인 승리의 기록, 지금부터 눈여겨보실까요? 단숨에 한양까지 함락된 임진왜란 초기. 하지만 바다에선 이순신에게 고전하던 일본군은 육지를 제패한 장수 와키자카 야스하루를 부산포로 급파합니다. 그런데
牧会船。
殿、その李舜臣と申す者が新たに作りし船、到底種子島は役に立たず、竜のごとき頭から火まで起こします。恐ろしさのあまり、かように髪が白く。
牧会船。
사천해전에서 조선 수군에 대패한 생존자들은 극도의 공포에 시달리고 있었죠.
恐れは疫病。
소문이라도 퍼질까 패잔병들을 처형하는 와키자카. 대체 그들은 무엇을 본 것일까? 전설의 바다 괴물 복카이센에게 당한 듯 종이장처럼 찢어진 대장선.
昭和か。
와키자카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조선의 신무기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사이 전라좌수사 이순신에게는 육지의 비보가 날아듭니다.
설마 평양성을 그냥 내줬단 말입니까?
지금은 평양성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상감께서 의주로 파천하신 이유가 무엇이겠냐겠지요.
설마 상감께서 명국으로 귀부를 생각하시고. 아니 됩니다. 만약 그리 된다면 민심은 더욱 무너질 것이고 이 땅의 운명은 대체...
승승장구 중인 수군과 그렇지 못한 육군.
되려 우리 병력이라도 쪼개서 전주성을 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제정신들이요. 수군을 쪼개다니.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등불인
수군을 어찌 쪼갠단 말이오.
이 욕정을 내시오.
상황에서 장군은 누구도 예상 못한 명령을 하달하는데요.
상황이 그렇지 않소이까?
중요한 결전의 순간이 다가왔다. 내일 밤 자정에 출동할 것이다. 준비하라.
어? 수성이 아니었습니까?
허를 찌르는 기습을 준비한 건 적장인 와키자카도 마찬가지였죠. 전라 좌수영이 있는 여수가 최후의 보루인 상황.
祖国李舜臣の本陣を叩く所存。
故に
故に
朝鮮征伐はなされるでありましょう。
완벽한 수비와 더불어 완벽한 공격도 성공해야 하는 불가능한 작전을 고심한 다음 날. 마침내 완성한 진법과 함께 최종 훈련에 돌입합니다.
저리 기동하니 정말 실전 같습니다.
이순신이 찾아낸 신의 한 수는 바로
학익진을 펼쳐라.
학익진을 펼쳐라! 학익진을 펼쳐라!
우린 좌측 날개로 움직인다.
예, 장군.
우린 우측 날개 중앙을 맡는다.
마치 학이 날개를 편 것처럼 적들을 포위해 섬멸하는 학익진.
선회하라.
단 한 척의 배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바다 위에 성을 쌓는 것이 진법의 관건인데요. 출정까지는 이제 한나절도 남지 않은 시간. 과연 그때까지 완벽한 학익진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김한민 감독의 이순신 프로젝트 삼 부작 중 두 번째 작품인 한산 용의 출현. 일 편 명량에선 최민식, 이 편인 한산에선 박해일, 그리고 삼 편인 노량에선 김윤석이 각기 다른 면모의 이순신을 그려낼 예정인데요. 명량해전으로부터 오 년 전에 있었던 한산대첩을 영화화하면서 감독은 차별화된 연출을 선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다 아는 완벽한 승리를 드라마틱하게 그려내기 위해 일본군의 시점까지 녹여낸 건데요.
シャチホコポカイセ。いや。
めくら船のことでございますか。
座頭の船か。ポカイ船よりもその名で呼ばれる方がマシじゃな。
적들의 시점에선 압도적인 공포로 다가올 거북선의 활약과 학익진의 위용을 눈여겨보시길. 한편 와키자카는 이순신을 협공으로 제압하기 위해 육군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었죠.
小早川様が殺水へ乗り来る攻めをご承諾なさいました。
さすれば一度。
むしろ脇坂殿にその時をお聞きするようにと申し付けられました。
では今宵寝の刻じゃ。
그의 독단적인 기습 결정은 동료 장수들의 반발을 부르고
答えよ。お主、誠共に戦うつもりがおるのか。
<laughs> わしもお主が好かん。されど太閤殿下の命なれば致し方なきこと。刀を収めればこたびのことはなかったことにしよう。
불안 요소를 방치한 채 일흔세 척의 배를 이끌고 출격한 와키자카. 그런데
殿、李舜臣が工場の手前、目と鼻の先、
唐浦にただいま参着した模様。
やはり手強き敵将じゃ。
장군은 기습을 간파하고 있었죠.
李舜臣殿前この狭き通り、ここが剣の領だ。李舜臣がどう出るか。行け。
적들이 좁은 해협에 매복해 조선군을 유인하는 전술로 선회한 그 시각.
화포들을 모두 이중으로 채우라 전했느냐?
예, 조란탄과 포탄을 같이 채우라 전 함대에 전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나고
전군 출정하라.
전군! 출정하라!
쉰여섯 척의 조선 함대가 가르는 물살 사이로 어느덧 결전의 새벽이 밝아옵니다. 우리는 이미 이 싸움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수적 열세마저 뒤집어버린 신묘한 계책의 비밀과 넘사벽 체급으로 적들에게 트라우마를 선사할 최종병기 거북선의 아찔한 위력까지, 그 압도적인 승리의 바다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